신차도 있으시잖아요, 지금.
이백.
좀, 네.
이백구.
좀 기간이 꽤나 길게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clears throat> 저, 어, 저, 저, 대충 만들어 나보면 더 고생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어, 조금 신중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원래 다 지금 조립까지 다 했다가 다시 분해를 했습니다.
음.
분해를 해서 이제 정상적인 조립이 들어가려고 어, 하는데 지금 기존 출고 고객이 <laughs> 아, 그걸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시구나.
생산 대수를 더 넓혀도 넓혀도 이게 잘 안 돼. <laughs>
계속 생산이 올라오니까 주문이 계획은 뭐 잡아놓고 하시는 건 아니시고요.
어. 음. 지금 사월 달에는 무조건, 요, 원래 요번 달에는 무조건 해라 했는데 지금 이제 요번 달에 거의 절반 이상은 다 될 것이고요.
네.
사월 한 중순에는 무조건, 음, 하는 걸로.
칠이공 사이즈인가요?
칠이공이 아니고 칠육, 칠칠공 정도, 칠천칠백. 예.
칠칠공 정도요? 아, 꽤 크게 들어갔구나.
근데 실질적으로 안쪽 사이즈는 이거보다 그렇게 안 커요. 옷장 하나 정도.
음, 네.
그건 옷장이 들어가거든요.
네, 네.
옷장 한 개 정도 큰 거기도 하고 앞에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음, 차가 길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차
음.
캐빈 사이즈는
자체가.
예, 맞습니다.
비슷한.
이 전체 실내 공간에 봤을 때는 한 육백?
아,
음, 육백 안 돼요. 한 오백오십인가 그 정도 커졌고요.
네.
폭이 이제 이천이백이 나오니까
네. 실내가 많이 바뀌나요?
이거하고 비슷합니다.
유사하게.
예, 비슷한데, 어, 그 이베코는 이제 전량 앞에 있는 기계실 한 개도 없어요.
예. 음,
음.
다 의자가 수납 공간인데 왜 그랬냐면 이제 뒤쪽에는 뭐 어디 건드릴 수가 없지만 이 부분은 십일자를 만들든 뭐 슬라이드를 하든 다 지금 세팅이 되게끔, 음, 해놨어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좀 힘들어요. 그럼 슬라이드도 이게 리무진 시트를 달게 되면 슬라이드 침대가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다 세팅을 해놨는 상태에서, 어, 하기 때문에 이, 여기는 지금 기계실이 여기 있는데 이 기계실이 여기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수납 공간.
음, 네.
뭘 하든 다 할 수 있는 스타일.
물통도 여기 없고.
공용화로 가시는구나.
음.
슬라이딩으로 또 들어가나 봐요.
그건 뭐 옵션은 다 가능하더라고요.
음,
왜 그러냐면 변환 침대가 안 되면 잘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슬라이드가 내려와야 되죠.
네네네네. 요즘에 또 올해는 슬라이드가 또 대세로 다 잘 잡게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렇죠.
저는 그 이백호 만들면서 무조건 그 세팅을 했습니다.
아, 초기부터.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여 밑에 아무것도 안 넣고 지금 세팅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네.
얼마든지 변형을 주기 위해서.
이베코 제작하실 때 그 유저 얘기도 굉장히 많이 들으셨어요.
네네.
실사용하시면서 실사용하는 유저들한테 어떻게 했을 때 가장 좋을까를 되게 많이 물어보셨어요.
음, 음, 그치, 그치.
저한테도 물어보고.
응, 응, 응. 그게 장점이시니까. 음.
기대하라고 한마디 하시죠.
이게 그 어느 정도 때까지는 가격대까지는 오픈 되세요 지금 현재?
아, 내가 이것도 원가 보면서 세금 계산해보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아직 내가 어, 세금을 빼면은 내가 대충은 뭐 일억 한 천대 정도 맞을 건데, 그러면 이제 원래 내가 일억 이천 정도를 세팅했거든요.
일억 천대. 예. 네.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네.
근데 그 개별 소비세하고 이게 올라오고 차값이 올라가면서 너무 또 비율이 또 커지니까 어, 그 한 내가 볼 때는 부가세하고 합치면 한 이천만 원 정도 이상 붙겠더라고요.
그쵸. 예. 음. 아, 그럼 경쟁이 그 벤츠 쪽이랑 같이 다 이렇게 묶이게 되겠네요.
그렇죠.
가격대로 보니까. 음.
제일모빌의 벤츠를 일억 이천에 개소세까지 다 포함한 그 내가 볼 때 그 원가 분석 잘못했습니다.
<laughs> 다들 그, 다들 그런 얘기 많긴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손해 손해 보면서 <laughs>
해요. <laughs>
<laughs> 진짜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아, 진짜 세금이 진짜 계산을 해보니까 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우리 영상 공개되면 제일모빌 가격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잘못했나? <laughs>
아, 진짜로 내가 볼 때는 기, 세금이 너무 비싸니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음, 그 일억 갖고 그 차를 만들었다는 건데 그것도 인산철 들어가지 뭐 들어가지 뭐 답이
예, 예, 예. 어, 그러니까요.
그죠?
없어요.
육, 육백에다가 막
옵션은 꼭 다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음. 음.
말도 안 되는 가격.
네, 차값이 칠천만 원짜리인데.
아, 그 멘트 써도 되죠, 저? 이 계산, 계산 잘못했다.
<laughs>
<laughs>
너무 급하게 가격을 오픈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세대 안정이라 하니까.
우리 우리
아, 맞 프로모션이었구나.
아, 아.
예스알브이 예스알브이 이백호도 계산 잘못하기.
그러면 뭐.
<laughs> 잘못하면 바꿔야지. <laughs>
진짜 이건 대박이에요. 요거 때문에라도 포인트가 진짜 많이 될 거예요, 진짜.
음.
여름 돼봐야 알아요. 근데 여름 되면 진짜 진가를 이 안에가 추울 정도로 진짜 되는 거는 그러니까 써보면은 진짜 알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걸면 금방 시원해지거든요.
음, 음, 음,
효과가 더 뛰어나니까. 이게 주행 중에 어, 여기 사람 없어도 틀고 가라 그래요. 그럼 틀고 가면 여기 더운 걸 다 시원하게 진짜 추울 정도로 시원하게 만들어 놓거든요.
음,
그 다음에 유지된 거를 유지만 하잖아요.
네,
그러면 전기 확, 음, 차이가 확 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벨리아는 틀어놔도 뭐 그놈이 그놈인데 어, 또 가가지고 틀면 이게 그때부터 식굴락하면 한 시간 동안 차에 못 들어간다는 거죠.
그 캠핑장 가서 에어컨 켰는데 캠핑장 전기 다운 안 됐어요.
음, 음,
아, 적게 먹어요.
저도 한번 쓰긴 했는데 작년 여름에.
음, 저희들
음, 음.
이불 덮고 잤잖아요, 여름에 에어컨 켜고.
<laughs> 이게 몇 와트 정도 되는 거죠? 디씨, 그 이백이십으로 했을 때 차량 디씨야 뭐 이거는 뭐 상관이 없는 거고.
팔백 같던데, 그 이제 이게 이제 뭐, 아, 이제 알겠지만은 인버터로 구동되는 거는 딱 에이씨용 컴프레서 한 개밖에 없습니다.
네.
고로 어, 인버터를 거쳐서 오는 거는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부하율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맞죠.
적잖아요.
네.
벨리어라든지 이런 거는 어, 저녁에는 좀 적게 먹지만 복사할 때 낮에 같은 경우는 뭐 천백 와트씩 먹거든요. 그건 인버터를 고스란히 천백 와트를 먹는 거고, 저희들은 에어컨 콤프레셔만 먹기 때문에 사백 와트밖에 안 먹어요.
네. 음.
에이씨로 인버터에서 거쳐오는 거라.
컨버터, 아, 그 컴프만, 그냥 그 모터 쪽만.
네, 팬하고 이런 거는 다 디씨로 써버리기 때문에 부하가 적은 겁니다.
음. 맞아. 그 제 거 그때 영상이 켰을 때가 처음에만 한 육백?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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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육백오십 했다가 그 떨어지는 설정 온도 되면 이백대로 툭 떨어지네요. 이백 와트대로.
음, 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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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아, 더 효율이 좋긴 하겠다.
그러니까 뭐 이게 인버터의 부하가 적은 거예요.
거기만 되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에어컨 틀고 전자레인지 틀고 전기밥솥도 쓰시라고 하는 게, 근데 이 점 오를 안 넘기도록 하셔라. 쓸 수는 있지만 순간적으로 쓸 수 있지만 음. 계속적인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이 점 오를 넘기지 말라 하거든요. 근데 에어컨이 팔백인데 음. 제가 왜 그냥 팔백이 안 먹어요. 인버터를 거쳐오는 거는 사백밖에 안 먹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어, 삼천까지 써도 실질적으로 인버터는 삼천이 안 먹는 거예요. 근데 나는 좀 안전하게 가려고 아, 저 이 점 오를 넘기지 마세요. 어, 가는데 그렇게 써도 우리는 세 개까지 뭐 드라이까지, 드라이하고 에어컨까지는 가능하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좀 대박이네. 에어컨 대박이다, 진짜. 아, 그 제우스 특권, 특권을 빨리 내가 무너뜨려야 되는데.
사장님 보내드려야겠네.
<laughs>
아니, 계약 쓰면 되잖아.
유리한
<laughs> 아, 겨울에 춥제, 여름철에 덥제, 그거 어디 타고 다닙니까? 빨리 이렇게. <laughs> 겨울에 따뜻하고 <laughs> 여름에 시원한.
아니, 반대 반대. 여름 겨울에 덥고 여름에 춥고. <laughs>
그게 제우스고 내, 내 차 얘기하시는 거야 지금. <laughs>
배선 한번 따볼까요, 형님?
보자.
어, 새로운 거 달았네. 볼트 게이지인가?
그럼요.
다르셨네 뭐.
아, 안에가 좀 바뀌었네, 구조가.
그건가? 타이머, 아, 그거 볼트 게이지잖아 지금. 타이머 아니잖아 그거 저기.
어, 아니야 아니야, 볼트 게이지. 타이머 아니야. 안에가 더 깔끔해졌네.
없어졌네 아예. 배선 밑에 쪽인지 아예.
밑에를 아예 싹 새로 했네요.
그 에이에스까지 다 감안을 하신 거야. 이렇게 보면 모터 쪽도 그렇고.
이거 물통 예사님 만들어갖고 에바스에 주는 거예요. 보일러 물통.
음, 음.
원래 이게 여기까지죠.
원래 아닌가?
그래가지고 자가수리, 자가수리가 가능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폭이 이렇게 아, 요거는 조금 더 커졌고, 그 다음에 예.
여기가 이렇게요?
근데 요거는 처음이라 그러는데 여기 저희가 조금 요만큼 더 이렇게 더 달라고. 이거 이거까지는 없어도 여기 딱 잘라가지고.